오늘 아침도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아주 평범하게 시작됐다. 첫째 딸은 왜 늦게 깨웠냐며 짜증을 내며 일어나고 먼저 일어나 있던 둘째는 씻고 있다. 딸 아이의 짜증과 함께 시작되는 언제나와 똑같은 아침. 늦게 일어난 첫째는 둘째 보고 빨리 씻으라며 욕실 문을 두드리고 나는 아침을 차린다. 둘째가 씻고 나와서 식탁에 앉고 그 사이 빨래가 잘 돌고 있는지 확인하러 간다. 엄마 왜 또 국이야, 나 다이어트 한다니까? 하며 어느새 씻고 나온 첫째의 짜증이 들려온다. 둘째는 잘만 먹는데 너는 왜 그러니? 하며 부엌으로 가는데 첫째와 둘째가 싸우고 있다. 야, 너 또 내 거 먹었냐? 뭐 내가 언제? 증거 있어? 너네 또 싸우니? 그만 좀 싸워라. 동생이 좀 먹을 수도 있지 너는 그런 거 갖고 그러니? 엄마가 먹으라고 줬어. 동생 편만 든다며 삐친 첫째가 밥을 먹지 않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린다. 교복으로 갈아입고 나온 첫째가 성큼성큼 문으로 걸어가는 것을 보며 빵을 흔들어 보인다. 됐어. 안 먹어. 딸 아이의 고함과 함께 문이 쾅 닫힌다. 닫힌 문을 보고 있는데 어느새 식사를 마친 둘째도 조용히 나간다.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난 후 빨래를 널다 문득 어제 일이 생각난다. 어제 둘째가 학원에 보내달라고 떼를 썼었다. 자기 의사를 잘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에 보내주고 싶었지만 이미 첫째가 다니고 있었기에 바로 대답해줄 수 없었다. 챙겨주지 못한 것이 미안해. 첫째 거라는 것을 알면서도 몰래 첫째가 아끼는 과자를 둘째에게 주었다. 오늘 휴가를 쓴 남편이 갈 준비를 마치고 방에서 나온다.
애들도 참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저러는 건지. 이런 날은 좀 엄마 좀 이해해주지.
씁쓸한 표정을 짓는 남편과 함께 집을 나와 차에 탄다. 남편이 내비게이션에 납골당을 입력한다. 오늘은 엄마의 기일이다. 성묘 갈 준비를 하느라 딸 아이를 늦게 깨웠다. 부탁을 들어주지 못한 것이 미안해 첫째의 것을 둘째에게 주었다. 좋은 엄마가 돼주지 못하는 것 같아 미안함이 들었다. 차에서 핸드폰을 꺼내 첫째에게 문자를 보낸다. 밥 먹었니? 굶지 말고 꼭 챙겨 먹어. 엄마가 생각난다. 어릴 때 엄마에게 듣기만 하고 한 번도 해주지 못했던 말이 있었다. 새벽에 일을 마치고 온 엄마가 그 말을 했을 때도 그날 본 시험 결과가 형편없어 짜증냈던 기억이 난다. 지금은 매일 같이 하는 이 말을 왜 그때는 못했을까? 왜 한 번도 챙겨주지 못했을까? 왜 한 번도 안아주지 못했을까?
엄마의 영정 앞에서 속으로 조용히 속삭였다. 엄마 밥 먹었어? 거기서는 굶지 말고 꼭 챙겨 먹어.